하루에 콜라 10캔씩 40년간 먹으면 몸이 어떻게 될까요? 35살의 나이에 남편과 아들을 잃은 후 깊은 상실감을 달래기 위해 콜라를 마시기 시작한 한 할머니. 그런데 이게 무려 40년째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. 더 놀라운 건 하루에 마시는 양이 무려 10캔, 40년 동안 마신 콜라가 총 15만 캔, 그게 무려 37,500리터라고 합니다. 이 할머니에게 콜라는 그야말로 만병통치약이었죠. 배고플 때도, 무릎이 아플 때도, 잠이 안 올 때도 해결책은 늘 콜라였습니다. 심지어 피로회복제 대신 콜라를 마셨다고 하네요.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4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루 10캔의 콜라를 마셨음에도 할머니의 건강 상태는 의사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. 발견된 건 위와 십이지장의 궤양뿐이었죠. 보통 이 정도의 콜라 섭취량이면 심각한 당뇨나 비만, 신장질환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 말이죠. 의학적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미스터리한 사례입니다. 물론 탄산음료의 과다 섭취가 건강에 좋지 않은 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. 여러분은 이분처럼 운이 좋을 거라는 보장은 없답니다. 콜라보다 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.